유유게아다천시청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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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대현적 담당관 성아주입니다. <목소리> 야마노 유키시시장을 비롯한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드립니다. 맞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그러면 먼저 이 자리에 참석해 신 분들을 소개 시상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소리> 다음은 우에다 <목소리> <목소리> 아케라. 가나와시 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제교류과장님 참석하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나자와시 의회사무총무과고시노 노리마사님 참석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불가피하게 이렇게 가셔가지고 어그 여러분을 복지를 보하게 제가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그점 양해해주시고 어. 저로서나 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는 입장에서 전라북도에 계속 있다가 두달 전에 부시장을 이렇게 부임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업무 파악하고 있는. 조교학 시대로또로런니다 음, 전주시에 있는 공무원들은 가나자와 씨를 전주시역소스토에대로쇼크인다치와 민나 가나자와를 시킬 고로 믿습니다.

韓国市民の皆さんからも多大なるご支援をいただきました。日本人の一人として、心からお礼を申し上げます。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課長さん、皆さんから大変なる、ご歓談をいただきました。こちらの方も合わせてお礼を申し上げます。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今ほども1階の玄関で、本当恐らく市の職員の方だと思いますけれども、皆さんからも本当に盛大な歓迎をいただきまして、太蔵さん、おっしゃっていただきましたけれども、金沢市とチョンジュ市は本当に共通点がたくさんあると思っています文部市長にもおっしゃっていただきましたけれども、金沢でも福祉所さん、おっしゃっていただきました、東の茶屋。

孫市長さん、委員長、えー、議長さんと、えー、大変、えー、有権限を、うん、お,お受けいただきまして、本当に心から感謝を。